한여름의 햇살이 뜨거워질수록 우리 부부는 그늘이 있는 숲속을 찾게 된다.
와, 너무너무 예쁘네.
초록빛 나뭇잎 사이로 스며드는 피톤치드가 몸과 마음을 어루만져 심신이 안정된다. 시원한 바람, 부드러운 흙길, 귀를 간지르는 새소리와 나뭇잎의 속삭임, 가슴까지 시원해지는 상쾌함이 밀려온다. 그 비밀은 바로 자연의 두 가지 선물인 피톤치드와 증산작용 때문이다. 나무는 햇볕 아래에서 뿌리로 흡수한 수분을 잎을 통해 증발시키며 주변의 온도를 낮추는 증산작용을 한다.
향 봐봐. 향도 있어, 향.
이 덕분에 숲길은 마치 천연 에어컨처럼 시원하다. 거기에 나무들이 내뿜는 피톤치드는 우리 몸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균형을 되찾아준다.
이제 피톤치드 뿜뿜하네, 지금.
피톤치드는 나무가 해충과 균으로부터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뿜어내는 천연 항균 물질로 그저 걷기만 해도 면역력이 높아지는 기분, 이건 기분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뜨거운 여름에 부산 근교에 있는 이런 감동을 주는 자연이 만든 천연 에어컨인 숲길 베스트 7을 소개합니다. 생태 경관 휴양적 가치를 모두 인정받아 아름다운 숲 전국대회에서 최고상인 생명상을 수상한 검증된 명소인 통도사 무풍한송로. 시간을 품고 서 있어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숨이 멎을 것 같은 살아 숨쉬는 초록의 기적 법기수원지. 숲그늘 속에서 계곡바람이 속삭이는 여름이 쉬어가는 길 양산 산하동계곡.
이 길은 진짜 걷기 좋고 또 예쁘기도 한 길인데 사람들이 몰라서 못 온다. 여기 좀 알려주고 싶다.
옆에 맑은 계곡도 있고 꽃도 피고.
발끝은 부드럽고 숨결은 편백향으로 물드는 치유의 숲길 땅뫼산 황토길. 고요한 물길을 따라 피톤치드가 흐르는 도심 속 가장 깊은 숲의 산책로인 성지곡 수원지.
부산 어린이 대공원에 오시면 됩니다.
천년의 시간이 자란 대숲, 바람조차 경건해지는 초록의 성소인 기장 아홉산숲.
도심을 품은 능선 위 바람 따라 걷는 하늘 가까운 숲길 황령산 둘레길입니다. 자연이 만든 시원한 쉼터인 숲으로 저와 함께 걸어가 볼까요?
합니다.
맨 먼저 내원사 산하동계곡으로 갑니다. 내원사 계곡에서 매표소를 기준으로 왼쪽인 노전암 방향으로 이어지는 숲길은 잘 알려지지 않아 한적한 분위기를 자랑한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내원사 계곡이고 저 왼쪽으로 오면은
계곡도 있고 그늘도 있고.
인공적인 시설물이 거의 없는 이 계곡길은 바위 사이로 맑은 물이 흐르고 울창한 숲이 둘러싸인 야생적인 자연미가 고스란히 살아있다.
와, 수정골 같네. 설악산.
저거 주왕산의 아들바위 같지 않아?
여기 아빠바위네.
숲길을 따라 걸으면 계곡물 소리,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새소리까지 어우러져 온몸이 맑아지는 듯한 삼중 힐링이 펼쳐지고 노전암으로 향하는 동안 점점 깊어지는 숲 풍경은 산책 이상의 감동을 준다.
하는데. 와, 대나무 이거 좋네.
특히 이 길은 침엽수림이 빽빽해 여름에도 시원하고 피톤치드가 가득한 공기 덕분에 걷는 것만으로도 산림욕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자연 그대로의 힐링 코스다. 사계절 내내 아름답고 시원한 나의 최애 산책로를 구독자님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와, 물 엄청 세다.
이빨 안 떠내려가던가.
생각보다 차갑고.
이거 이제 못 가는 거예요.
와, 떠내려갈 것 같다.
양산 통도사에서 만날 수 있는 무풍한송로입니다. 입구 무풍교부터 청류까지 이어지는 약 1.6km의 솔숲길은 수백 년 된 고목이 바람에 춤추듯 이리저리 흔들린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다.
무풍한송로가 먹고,
소나무가 바람에 춤을 추는 것 같다고 해서 무풍한송로라는데.
이거 지금 소나무가 춤추는 거 맞나?
진짜 춤추는 것 같다, 그치?
길 옆으로 흐르는 청류동천의 맑은 물소리가 숲속 정취를 더해주고 숲과 계곡이 어우러져 무더운 여름에도 계속 걷게 되는 청량함이 있다.
옆에 시원한 계곡이 있네.
2018년 생태경관 휴양적 가치를 모두 인정받아 아름다운 숲 전국대회에서 최고상인 생명상을 수상한 검증된 명소다.
바람이 없다고 무풍인 줄 알았거든. 근데 춤무자를 써서 무풍이더라고.
통도사 무풍한송로는 고풍스러운 소나무 숲, 맑은 계곡, 사유를 깊게 하는 석조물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여름 감성의 숲길이다. 여름의 강력 추천이요. 다음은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성지곡 편백숲입니다.
자기야, 그거 알아?
뭐?
편백나무가 나무 수종을 통틀어서 피톤치드가 제일 많이 나오는 나무래.
오늘은 부산 시민을 위해 주말에 늦잠을 자고 느지막이 일어나 갈 수 있는 부산 근교 걷기 좋은 길을 소개하려 합니다.
수량이
편백나무, 삼나무 숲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삼나무하고 편백나무하고.
삼나무와 편백나무는 같은 듯 다른데 잎이 이렇게 생긴 것이 삼나무이고 잎이 이렇게 생긴 것이 편백나무다.
이게 삼나무라고?
편백은 온 난대기후에서 잘 자라는 수종으로 남부지방에 주로 분포한다. 특히 부산은 온 난대기후대로 편백이 자라기에 매우 적합한 곳이다. 도심 속의 대표적인 편백숲으로 꼽히는 성지곡 편백숲은 역사가 이미 100년이 훨씬 넘는다. 현재 약 10헥타르 규모로 조성된 편백숲은 특유의 은은한 향기와 쭉쭉 뻗은 이국적인 풍광으로 부산 시민이 즐겨 찾는 명소이자 자랑거리가 되었다.
성지곡 수원지.
2017년에는 산림청이 주관한 전국의 아름다운 숲에 선정되기도 했다. 3.5km의 산길에 5만 그루의 편백과 삼나무가 어우러진 숲속에 들어가면 사람도 자연이 된다.
영남 최대의
다음은 법기수원지입니다. 처음 갔을 때 첫눈에 반한 곳 중 하나다. 입구에 경이로운 나무에 압도당하고 만다. 탄성을 지르지 않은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아직도 여기를 안 가본 부산 시민이 있을까? 그렇다면 놀랄 준비하고 가시라. 저처럼 나무에 반할 준비여. 90년 이상 된 30에서 40m의 히말라시다의 눈길을 확 사로잡히고 만다. 편백, 히말라시다 등의 나무로 산림욕하기 좋아 많은 시민들이 찾고 있다. 뚝 위로 올라가면 수원지가 있는데 부산 시민의 식수원으로 정수 없이도 먹을 수 있는 청정수질이라고 한다. 우와, 이건 뭐 너무 비현실적이지 않나? 자태가 우아한 이 소나무는 수령이 140년 된 반송으로 갯마루에 7그루가 있어 반송 칠형제라 불린다. 다음은 부산의 땅뫼산 황토길입니다. 땅뫼산 황토길은 어싱족들의 성지로 사계절 맨발 걷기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핫한 곳이다. 나도 맨발로 걸어볼까? 그냥 걸어도 맨발로 걸어도 너무나 좋은 편백숲길이다.
부산 금정구에 있는 회동수원지 땅뫼산 황토길은 호수를 끼고 땅뫼산 황토숲길, 편백나무숲, 갈매길 등 다양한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어 부산의 새로운 힐링 관광 명소로 떠오르는 중이다. 이곳은 휘게라이프형 여행지인데 가족, 친구들과 소박한 삶의 여유를 즐기는 북유럽식 여행지이다. 기장 아홉산숲입니다. 기장에 있는 아홉산숲은 골짜기 아홉을 품고 있다는 뜻으로 순 우리말이다. 아홉산숲은 건강한 자연환경과 생태를 보존하고 있어 인공물의 방해 없이 자연과 직접 만날 수 있는 숲이다. 그래서 흔한 매점도 분수도 인공적인 꽃길도 없다. 대신 나무를 스치는 바람, 풀과 나무의 향기, 새들의 소리가 있는 곳이다. 다음은 황령산 둘레길로 갑니다. 황령산 둘레길은 도심 한가운데서도 숲의 고요함을 느낄 수 있는 부산의 대표적인 힐링 코스로 완만한 능선을 따라 펼쳐진 편백숲길 사이로 시원한 해풍이 불어오는 한적한 숲길이다.
동래구 쪽으로 가는 길이. 와, 그늘 진짜 많고 시원하네. 저는 봉수대까지 올라갔다 가라 소리.
그 길을 걷다 보면 숲속에 조용히 자리한 작은 암자 금련암이 나타나는데 번잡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마음을 내려놓기에 더없이 좋은 쉼터가 되어준다.
봉수대가 황령산 정상 아이가.
피톤치드 가득한 숲 그리고 고즈넉한 금련암이 어우러진 황령산 둘레길은 걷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는 도심 속 가장 여유로운 숲길이다.
엄청 시원하다 아이가. 거의 편백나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